자, 여러분 한번 구독자 이십만 명 가보도록 합시다. Let's go! 크리에이터 코드는 센스입니다. 오늘 일단 세 개만 보여줄게. 세 개. 아, 맞다. 아, 잠깐. 크리에이터 코드 보녹스.
Two hours later.
슈퍼셀 스토어까지 가기 귀찮으니까 그냥 여기서 사겠습니다. 이백 보석 살짝 손해는 아깝긴 한데 아쉬운 거지. 뭐 사주고 주고 스로 시작하겠습니다. 가보자. 미드맥스고요. 피하고 슥 천천히 슥. 어, 회복 좀 하겠습니다. 이거 맥스가 생존기가 없고 그냥 moving one tool이어가지고 피관리를 잘해줘야 돼요. Good, 두 명 자르고 왔어. 기차 기차 기차. <laughs> 나이스 로드킬. 토마스 기관사님 아주 일 잘하죠. 모독이 앞에서 견제 째주고 요 정도까지만. 라인 잘 먹고 있습니다. 지금 두 개 남았어, 두 개. 오, 오, 오. 하이퍼차지 생겼고. 나이스. 막턴 하이퍼차지로 버틴다.
하이퍼차지.
이야. 와, 개빨라요, 맥스. 뭐야. 우후. 지지. 와, 이거 쾌감이 지린다. 속도가 미쳤는데? 신화 삼. 이야, 삼백육십삼 점. <laughs> 개많이 줘, 점수 뭐야. 오케이. 아, 라인 어떻게 가자고. 벽 부수고 집중. 이제부터 집중. 파이퍼 가제 버틸 피만큼만 채울게요. 됐다.
양각? 안 죽나? 까비. 들어와 회복해서 왔다. 컷! 하고 하나 둘 까비. 일 점 오 빙 잘 쳤는데 상대? 무빙. 나 마스터 브록이야. 근데 라인 안 밀리고 있는데 왜 다른 라인 다 지고 있음. 오케이. 궁으로 잠깐 못 오게 막아주고 이때 빠져줍니다. 회복해줍니다. 이때 회복은 항상 부시에서. 나이스. 깜짝 킬각. 부숴주고요. 아, 저거 한 대만 누가 쳐주면 좋겠는데. 하이퍼차지. 하나 둘. 궁극기. 야, 개쓰레기잖아. 데미지가 안 들어가. 맞추진 못했는데 저거 오백. 하나 둘. 어, 바로 컷인데? 뭐야? 나이스하고. 가젯 가젯 안 날아오네. 하나 둘 셋. 일자오빙 모임. 안 죽나 저거? 나이스. 가시도침 모드여서 죽었죠. 하이퍼차지 벌써 반절 채웠어. 잠깐만. 롤라가 안 들어와. 그렇다고 내가 들어가면 파이퍼한테 백업 받아서 못 가거든요. 라인 바꿔줘야지. 이게 맞지. 자, 이제 미스터 P 바로 죽이러 가겠습니다. 컷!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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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그렇지. 컷! 하이퍼차지. 뻥! 개쓰레기잖아! 컷! 너! 어! 어! 어. 오케이. 이 맵에선 또 니타 할만하죠? 어디로 올까? 하나. 야, 너무, 너무하게 들어오는 거 아니야, 저거? 가자. 아, 붙지마. 아, 배 풀디를 다 맞아줘. 야, 근데 니타 하이퍼차지 왜 이렇게 빨리 차? 얘 그냥 여기서 궁 써주고 그냥 들어가.
어쩔 거야? 어쩔? 어쩔? 하이퍼차지 벌써 찼고요? 개사기인데? 개빨리 차. 이거 뭐야? 뭐야? <laughs> 여! 아니 이건 또 뭐야? 너무하잖아. 궁 쓰려고? 아 그만 튕겨! 아! 그만 튕겨 제발! 궁 써주고 일 타임 일 타임 일 타임. 궁! 관통 관통 관통. 하이퍼차지 켜주고 끝. 헤헤. 와, 삼천이백 데미지 평타랑 같이 섞으니까 궁이랑. 나이스. 시야 터졌죠? 넣어야지 넣어야지 넣어야지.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. 그렇지. 예측 성공이죠. 하지만 죽었죠? 하지만 라인 다 올렸죠? 어어어어 레온한테 다 썰리냐? 살짝 각인데? Good. 오케이. 넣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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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넣지. 야, 곰, 곰 개무섭게 따라가네, 진심. <laughs> 캐리어.